우리 이 시간에 일어나셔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강해설교 우리 다시 돌아왔는데 오늘이 13번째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 16절 두 구절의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소리를 맞춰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네, 벌써 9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올 한 해도 이제 몇 개월 남지 않았죠. 시간이 정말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올해 어떤 일들을 좀 하셨나요? 뭔가 좀 의미 있고 또 특별한 그런 기억에 남을 만한 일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번 지나가고 나면 절대로 붙잡을 수도 없고 다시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주어졌을 때, 시간이 있을 때에 그 시간을 잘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시간이죠. 하루 24시간. 이것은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혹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하나님의 공평한 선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진 이 하루 24시간의 시간이 오히려 사람들의 삶을 천차만별로 나누기도 합니다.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삶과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 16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시간을 아끼라 이런 뜻이겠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시간 혹은 때를 일컫는 그 단어, 헬라어 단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시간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다 그냥 같은 의미로 이해를 하지만 헬라어 성경에는 이게 두 가지 단어가 쓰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이고 또 하나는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시간의 개념, 두 가지 헬라어에 있는 이 시간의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먼저 크로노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크로노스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균등하게 주어지는 물리적인 시간, 흘러가는 시간, 하루 24시간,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갓난아이들에게도 24시간이 주어지고 90세 노인에게도 똑같이 하루 24시간이 주어집니다.
연구실에서 인류 발전에 이바지할 아주 위대한 그런 발명품을 개발하는 박사들에게도 하루 24시간이 주어지고 서울역에 있는 노숙자들에게도 하루 24시간이 주어집니다. 이 시간은 아무도 붙잡을 수가 없습니다. 또 아무도 이 시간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 시간을 붙잡거나 멈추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늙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 사람은 죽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지요. 그래서 누구도 붙잡거나 거스를 수 없이 그저 흘러가는 시간, 이것이 바로 크로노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비해서 카이로스라고 하는 이 시간은 의식적이고 주관적인 시간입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각기 다르게 살아가는 시간, 이것을 카이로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일상적으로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자신만의 어떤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흘러가는 시간을 붙잡고 그리고 활용하는 사람들 있지요. 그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이 시간이 바로 카이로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철수와 영희가 있다고 생각해 볼까요? 두 사람 모두 직장인입니다. 둘 다 6시에 퇴근을 합니다. 그런데 영희라고 하는 사람은 6시에 퇴근 후에 곧바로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영어 학원에 갑니다. 그래서 더 나은 직장으로 나중에 이직을 하기 위해서 영어 학원에 가서 영어 회화도 배우고 토익도 공부를 합니다. 매일같이. 거기에 비해서 철수는 6시 퇴근하면 거의 매일 직장 동료나 친구들과 어울려서 저녁을 먹거나 술을 마시면서 그 저녁 시간을 보냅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의 이 삶의 질과 진로는 나중에 분명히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두 사람 동일하게 저녁에 6시 이후에 그 주어진 시간은 같지만 다르게 활용하기 때문에 그 다르게 활용하는 것으로 인해서 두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철수가 보낸 이 시간은 의미 없이 흘러간, 그냥 사라지고 만 시간, 크로노스이지요. 반면에 영희가 보낸 시간은 자기 자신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애쓰고 노력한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카이로스는 다른 말로 기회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제가 언젠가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탈리아 북부 토리노 박물관에 가면 이런 특이한 조각상이 있다고 합니다. 이 조각상을 자세히 살펴보면 아주 근육질의 이 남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머리 모습이 조금 독특하지요. 앞머리를 보면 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바라보면 이 사람의 이 뒷머리는 머리카락 한 올 없는 대머리이지요. 그리고 어깨와 발 뒤꿈치에는 각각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손에는 저울을 들고 있지요. 그 사람들이 왜 이런 희한한 모습의 조각상을 거기다가 걸어놨을까, 붙여놨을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조각상 앞에 이런 설명이 붙여져 있다고 합니다. 나의 앞머리가 무성한 이유는 사람들이 나를 쉽게 붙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며, 나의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내가 지나가고 나면 다시는 붙잡지 못하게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의 어깨와 발 뒤꿈치에 날개가 달려 있는 이유는 최대한 빨리 내가 사라지기 때문이다. 내 이름은 카이로스, 바로 기회다. 이렇게 조각상 앞에 설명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나누는 본문 말씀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지요. 여기 때가 악하다 이 말은 시대가 악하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시대가 타락했다, 죄로 물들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월을 아끼라 이 말은 세월은 시간이라고 하는 말이죠. 시간을 아끼라라고 하는 말인데, 아끼라라고 하는 이 말이 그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 구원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았을 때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이 말은 시간을 구원하라, 시간을 끄집어 올려라, 건져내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 킹 제임스 성경에 보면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Redeeming the time, 시간을 건져 올려라, 시간을 구원하라, 이렇게 킹 제임스 성경에서 번역하고 있고, 공동 번역 성경에서는 주어진 기회를 잘 살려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은 때가 악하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을 무의미하게 흘려보내지 말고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어떻게 하면 가치 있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자세히 주의 깊게 생각해보고 기회를 붙잡아라. 너희에게 주어진 기회를 건져내라. 이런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의미 있게 잘 활용할 수 있을까요? 그 시간을 흘려보내지 않고 어떻게 하면 붙잡고 정말 의미 있게 잘 쓸 수 있을까? 먼저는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세히 주의 깊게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그 시간에 무엇을 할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지 자세히 꼼꼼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대부분 시간을 의미 없이 흘려보내는 이유는 뭐냐면 잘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획을 세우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를 내가 어떻게 보낼 것인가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전에는 내가 무엇을 하고 그리고 오후에는 내가 무엇을 해야지, 이런 것들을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하지 않으니까 하루 시간들을 의미 없이 그냥 흘려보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은 그야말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지를 깊이 생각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또 하루의 계획 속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 영적인 목표를 세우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질적으로 영적으로 큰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사람과, 여러분 기도도 일종의 생각이지요. 하나님 앞에서 내 영적인 하루의 삶을 두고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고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과는 영적으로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세월을 아끼고 그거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 주의 깊게 자세히 생각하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두 번째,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의미 있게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시간의 소중함을 인식해야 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이 말은 시간을 아끼라 이런 뜻이죠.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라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제가 서두에 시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이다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은 여러분 크로노스일까요? 카이로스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은 크로노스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하지 않고 공평하게 24시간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크로노스라고 하는 이 시간을 카이로스로 바꾸는 것은 여러분 우리들의 몫입니다. 내가 나에게 주어진 시간, 흘러가는 시간을 어떻게 하면 그거를 붙잡고 건져내서 그거를 내 자신을 위해서 기회로 삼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활용할 것인가, 이거는 우리들이 해야 할 몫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에게 주어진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카이로스, 의미 있는 시간으로 잘 바꾸고 활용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금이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시간을 실제적으로 내가 금으로, 돈으로 우리가 이게 환산해서 바꿀 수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집에서 혹시 돈 10,000원을 잃어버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돈 10,000원 잃어버리면 여러분 아깝습니까? 안 아깝습니까? 아깝지요. 돈 10,000원 잃어버려서 못 찾으면 아깝습니다. 그래서 그거 찾으려고 얼마나 노력합니까? 뭐 서랍도 다 뒤져보고 옷도 다 주머니도 다 뒤져보고 그 돈 10,000원 찾기 위해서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그 애를 씁니까? 그런데 우리가 한 시간 흘려보내는 것은 그렇게 아깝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텔레비전 앞에서 그저 훌쩍 한 시간을 훌쩍 시간을 보내고 또 사람들 만나가지고 별 의미 없는 그런 수다를 떠는데도 금방 시간들을 그렇게 보냅니다. 그런데 그 시간 한두 시간 흘려보내는 것은 돈 10,000원처럼 그렇게 아깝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 한 번 흘러가고 나면 다시는 붙잡을 수 없다. 다시는 그 시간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생각한다면 여러분 정말 시간이 소중하지 않습니까? 예, 나이를 조금씩 이렇게 먹어가면서 야, 정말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정말 되돌릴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이구나, 이런 생각들을 정말 많이 하게 됩니다. 내가 저에게도 20대가 있었고 30대가 있었고 여러분에게도 20대가 있었고 30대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지나고 나면 언제 나에게 그런 시간이 있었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금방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도 그렇게 훌쩍 지나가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 이거를 우리가 정말 소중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지요. 그리고 세 번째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붙잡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시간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무 바빠서 뭘 할 시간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말은 사실은 틀린 말입니다. 바빠서 내가 뭘 할 수 있는, 뭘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졌는데 여러분 그 기회를 붙잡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 속에서 나에게 주어진 그 기회를 잘 포착하고 그 기회를 붙잡아서 잘 활용하면, 그러면 얼마든지 그 나에게 정말 유익한 것들을 창출해낼 수가 있는데 그 기회를 생각하지 못하고 그 기회를 붙잡지 못하기 때문에 그저 다 흘려 보낸다고 하는 것이지요.
한국 영상대학교의 하우석 교수라고 하는 분이 기회를 사라라고 하는 책을 쓰셨는데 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기회는 어디에 있는가? 기회는 작고 하찮은 일로부터 온다. 신은 누구에게나 기회를 준다. 단 문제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들이 작고 하찮은 일, 또 문제나 역경을 기회로 여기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한테 뭔가 확실한 거, 뭔가 분명한 거, 큰 거, 그것만을 기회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크고 분명하고 확실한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게 다 크고 분명하고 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다 붙잡는 것은 그건 나에게 기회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회는 작고 하찮은 일부터, 그리고 매 순간 나에게 다가오는 비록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라도 그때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라고 여기고 그거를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그 기회를 가지고 내가 더 좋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지요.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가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정말 악한 시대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어떤 때보다 지금이 악한 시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류 역사상 지금처럼 이렇게 악했던 때가 또 있었을까? 모든 면에 있어서 우리가 제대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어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만 이렇게 타락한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이 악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의 이런 어떤 삶의 환경들을 볼 때 이게 정상적인 어떤 삶의 환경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적인 상황도 악한 시대라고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느 때보다도 지금이 악한 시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악한 시대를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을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코로나 시대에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은 그런 그 사람들, 그런 기업들은 성공하잖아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카카오, 예, 우리 뭐 카카오톡하고 카카오 택시도 있고 많이 있죠. 카카오뱅크도 있고. 그런데 이 카카오가 2019년에 비해서 2020년에, 여러분 2019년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2020년 한 해는 코로나 때문에 뭐 다들 정신 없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엄청나게 큰 기업체들도 다 문 닫고 그랬는데 카카오가 2019년에 비해서 2020년에 매출이 1조 원이 늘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카카오는 코로나 특수를 누린 대표적인 기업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 그랬겠어요?
예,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졌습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상황, 코로나라고 하는 이 어려운 시기 똑같이 주어졌지만 그 사람들은 흘러가는 그 시간들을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기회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활용할까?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극복할까? 그리고 더 좋은 기회를 창출해낼 수 있을까? 이거를 생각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플랫폼, 사업들을 다시 창출해내서 결국은 이런 매출 증가를 일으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코로나 시대가 우리 교회에도 위기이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영적인 신앙생활에도 위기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냥 우리가 이거를 위기로만 생각하고 턱 빠뜨리고 있으면 여러분 아무것도 건져낼 게 없습니다. 이 흘러가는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것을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을까 깊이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기도하다가 보면 오히려 좋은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도 그렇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고 코로나를 영적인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되고 말씀을 분명히 우리의 믿음을 분명히 세워나갈 그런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코로나 상황은, 코로나는 특별히 우리에게 이게 얼마나 우리의 신앙생활에 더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을까, 이런 걸 생각한다면 훨씬 더 좋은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밖에 나가지 말도록 권고하고 있고 가능하면 사람 만나지 말도록 그렇게 권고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밖에 나가는 시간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예전에 비하면 거의 8, 90% 이상 우리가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만나지 않아요. 그러면 밖에 나가지 않고 사람 만나지 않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거를 생각을 바꿔서, 아, 내가 이 시간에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겠다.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겠다. 내 자신의 영혼을 더 돌아보고 더 살필 수 있는 그 영적인 좋은 기회로 삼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하루 종일 앉아서, 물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더 많은 시간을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내 자신의 영혼을 돌아보고 세우는 좋은 영적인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이 코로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시간들이 이미 많이 지나갔지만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그렇게 기회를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정말 집에서 시간 다른 사람 만나지 않고 밖에 외출 안 하고 그럴 때 그냥 의미 없이 시간을 보내면 그 시간은 다 그냥 크로노스예요. 그런데 그 크로노스 흘러가는 시간을 영적으로 내가 붙잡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동안은 바빠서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이 쉼의 시간 속에서 내가 말씀 읽고 더 많이 기도하고 영적으로 이런 시간을 만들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간을 보낸다면 그 시간은 충분히 우리에게 카이로스로 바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기회로 주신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얼마든지 이거를 바꿔서 잘 활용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지혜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지혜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크로노스로 시간을 그저 흘려보내는 사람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죠. 그러나 시간을 쪼개서 나에게 내 자신의 발전과 영적인 성장의 기회로 이 시간을 활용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간을 카이로스로 바꾸는 사람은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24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을 정말 내가 그 시간을 붙잡고 시간을 건져 올려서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시간으로, 내 자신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시간으로, 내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고 영적으로 더 성숙해져 갈 수 있는 시간으로 잘 활용을 한다면 그 시간은 나에게 카이로스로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아일랜드의 극작가인 조지 버나드 쇼의 묘비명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지. 우물쭈물하다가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묘비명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물론 영어, 저도 어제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실제로 영어에 뭐라고 써 있나 해서 그 묘비명을 그렇게 그 묘를 찾아서 읽어봤는데 뭐 영어를 잘하지 못하지만 실제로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지, 그렇게 그 번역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오역, 그것은 이제 의도적으로 그렇게 오역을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영어를 번역을 하면 무덤 근처에 내가 이렇게 오래 머물러 있다가 보니까 나도 그 속에 들어간다는 것을 내가 이제야 깨달았다. 이렇게 이제 원래대로 번역을 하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덤 근처에 가서 오랫동안 있어 보니까 나도 이제 이 무덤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내가 이제 깨달았다. 이 말은 뭐냐면 그전에는 죽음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덤가 앞에 와 있다 보니까 이게 그냥 시간이 속절없이 빨리 지나가서 나도 여기에 금방 들어가게 되는구나, 이게 인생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는 그런 의미이겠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여러분 정말 빨리 지나갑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세요. 이것에 대해서 이견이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정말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있는 자처럼 세월을 아끼라, 기회를 붙잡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항에 가서 어디로 여행을 하기 위해서 공항에 가면 짐을 붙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짐가방을 올려놓는 그 컨베이어 벨트, 큰 컨베이어 벨트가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계속 돌아가는 그 컨베이어 벨트에다가 내가 가방을 올려놔야 나중에 목적지에 가면 그 가방을 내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쉼없이 돌아가는 컨베이어 벨트에 내가 아무것도 올려놓지 않으면 내가 목적지에 가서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다고 생각이 됩니다. 끊임없이 계속해서 흘러가는 이 크로노스의 시간 위에 내가 뭔가를 내 인생에서 의미 있는 것들을, 가치 있는 것들을 올려놓아야만 나중에 가서 그거를 되찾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의미 없이 시간을 흘려보내지 말고 나중에 뭔가를 끄집어 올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